아재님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파타야 란 보시자입니다. 오늘 300바트로 세우루 샤겠스니다 그럼 같이 가보시죠. 레츠고 <laughs> 여기는 파타야 람포 시장이라는 곳인데, 일단, 기본적으로, 바가지는 없는 것 같네요. 가격이 적혀 있는데, 가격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굴까지 있는데, 굴이 싸네요. 굴이 엄청 싼데? 키로당 뭐, 20바트? 어, it's a k i l o 아, 하나에 50바트? 아, 근데 이거, 는 멘티스 슈 s 스슈림프 i s expensive. I e n 어, 이거, 이거, 좀탁새우는좀비싸네 1kg, 1,800바트. 와 아니야 20바트 아니야 5 0바트 어, m 하나랑 음. 새우가 아무래도 조금 t e Oh, Sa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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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a n ราซื้อไปแล้วเราให้เขาได้อ๋อโอเดบีายแงีคุเดร์อือโอเ้ยเฮ้ยเฮ้ยเฮ้ยเฮ้ย้ยอ้ค้อะไรนจ้อะอ้า้อยโ้อยิเด็ดหกห้บาทอันอันนี้เท่าไหร่ละอันส0ได้ 아, 이 너무 큰데. 2 5 0 0 5이 비싼데. 타우라인? 600. 6 600. 이미이미 죽은 거라서 신선해 보이진않은데 아 이거 먹고 싶긴 한데, 이거 근 죽은 지 오래되고, 가격도 무 비싸네요. 이, 와, 이렇게 거대한, 그게 있다니. 오우. 음. 야, 씨, 완전 거대한데? 이렇게 큰거처음 보는데, 음. <laughs> 먹어보고 싶긴 하다. <laughs> 어, 근데 좀 비싸요. Like queen. Queen of the 어, 잘, 잘, 잘. 어. 조개는 싸네요. 조개는 키로당 50바트. yeah when you go to sanya how you try to get it mm, but is t cheap yeah. it's better we buy it. Mm. <laughs> mm. 조개는 캐는 거보다 사 먹는 훨씬 싸네요 보니까 생선 you remember that fish 어야야 oh, yeah, yeah. 우리 통발로 이거 잡았거든요 이거 그룹어 그룹어 이거 grouper 부채새우, 키로당 600바트 새우보다는 조금 비싼 수준인데 살아있네 살아있어 이 새우는 살이 많아? 발탱이가 어, 이거네 이거네 우리 이거 통발로 잡은 거 음, 찐찐쌤 알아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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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 어. 키조개, 키조개, 키로당 140바트 당어는 킬로당 120바트. 상어가 가격이 많이 싼데? 초국에 동남아에서 주로 많이 보이는 초국의 킬로당 280바트. 어, 자, 자, 자 이거는 뭐라고 하지? 와리스. 이요 요것도 바다에 사는 건가? is it from the sea? 야. Yeah. 어, 150바트. 맛이 있을 것 같긴 하다. 독이 있을 것 같지 않나요? 색깔이. 독이 있을 것 같은데. 아 이거 이거 이게 이걸 좋아하는데 좀 비싸네요 900 받으면 900 받으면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대왕 타이거 새우 900 받으면 그싼건 아니에요 일단 새우 크기에 따라 가격이 다 다르긴 한데 너무 작은 거를 시켜버리면 새우 까먹는 것도 쉽지 도 않고 아이고야. 까먹는 거 쉽지 않고. 머리만 크거든요. 그래서 살을 좀 씹는 맛을 느끼려면 조금 덩치가 있는 새우를 사기 낫습니다. 아무래도 큰 새우일수록 조금 가격이 나가긴 하는데 적당한 크기 한번 찾아 가지고 So you choose whatever you want for the 300. 1kg 1 k 노이 일단은 350에 돼 있는데 할인이 되네요 할인되고 이 오케이 오이 오이 내 o 이 어때? 아, 저렇게 딱 1kg를 맞췄지. 딱 1kg네요. 딱 1kg. 어. 딱 1kg네. 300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11,000원. <laughs> 와. น้ำใสดีครับที่ดูน้ำหนักก่อนนะครับโลนึงนะครับต้มยำน้ำต้นหม้อหนึ่งต้มยำน้ำต้นหม้อหนึ่งโลนง้มน้ำไม่ได้ได้ฝาเลยนะครับนี่พิซาานี่นะครับ,บน 똠양꿍을 먹을때는 그냥 딴거 필요없습니다 국물에다가 라면에 밥 말아먹듯이 그냥 어 먹으면 끝이에요 그냥 어우게든한국 어떻게든, 한국은 어떻게어은어떻은 1kg를 돔양꿍을 끓였으면 그래도 큰 곳에 끓여주지 않을까 싶었는데. 아이거 새우는 뭔가 좀 질긴 느낌이었다면 이건 진짜 질긴 느낌 하나도 없이 입에서 약간 녹는 느낌, 랍스터 먹는 느낌, 아, 맛있네요. 얼마지? 180. 아, 로이, 로이, 빼시. <laughs> 밥두 개, 똠얌꿍 요리까지. 똠얌꿍 요리가 150 바트, 그리고 밥이 하나에 15 바트인가 보네요. 태국 가면 또 새우, 새우하면 태국. 그만큼 메리트가 있네요. 태국에 오면 또 새우는 우리나라보다 두배 이상, 세배 정도 이제 싼 거니까 많이 드십시오. 그러면 다음 영상이 되겠습니다. 고급마카. 遊びだよ。